이야, 아직 해가 지지 않았는데도 밤처럼 너무 뜨거워요, 지금. 오늘 저희 팬분들 많이 오신 것 같은데 Hello. 네, 프랑스 분들이신가요? 네. <laughs> 네, 아이고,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희가 네, 두 번째 방문을 하는 거 저희도 휴가 일로 와도 괜찮을까요?
아, 좋겠다. 그러면 진짜 좋겠다.
네, 블루원에서 여러분들 남은 시간 안전하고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고요.
<laughs> 그리고 다음 들려드릴 곡은요. 여름에 좋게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반짝반짝 들려드릴게요.
어떤 무대가 제일 보고 싶었어요?
마이크 좀
기대! 네, 이 노래 보고 싶어요? 아, <laughs> 기대 부를 때 우리 같이 따라 불러줄 거예요? 아, 감사합니다.
근데 저희 말고도 뒤에도 다른 무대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요.
네.
오늘 정말 즐거운 추억 많이 많이 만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도 이렇게 뜨거운 호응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기다리고 있는 가수분들께도 뜨겁게 맞아주세요.
네.
지금까지 예뻐해주세요.
걸스였습니다. 고마워요.